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재난 발생 시 교통 약자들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아이템 personal rescue bed 에어캡슐을 만든 주식회사 골든아워 대표 김대종입니다. 네, 저희 기업 미션은 근로자에게는 인명사고 제로, 그리고 사업주에게는 재손실 비용 제로를 추구하는 그런 기업 미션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 회사는 어, 아이템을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방염 신소재와 에어백 원리를 이용한 피난 구조 용품과 그리고 응급구조 패키지를 제공함으로써 재난사고에 대해서 빠른 초동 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십팔 년부터 크고 작은 사업과 그리고 많은 인증 그리고 교육을 통해서 매년 성장을 해왔고 최근부터 어, 제품을 서비스 런칭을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역량이자 어, 자랑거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사업하기 이전에 실제로 현장의 안전관리자를 전공을 했었습니다. 현장의 안전관리자로 전공을 하면서 현장에 대한 문제점을 착안을 하고 그 현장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끔 현장의 의료 전문가를 팀빌딩을 해서 아이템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이런 문제점을 안전관리로서 사회적인 문제를 갖게 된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여러 가지 사회 문제 중 하나는 화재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추게 되었습니다. 화재에 있어서 어, 우리가 아는 골든타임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골든타임에 대해서는 누구나 심정지 오 분에 골든타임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화재 시 특히 재난 발생 시에는 이보다 짧은 일 분이라는 골든타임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유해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일 분 안에 교통약자들이 피난을 간다는 건 매우 비현실적인 문제가 있었는데요. 어, 또한 늘어나는 사회 문제 중에 하나는 재해자 수는 증-, 감소를 하였지만 사망자 수는 증가하고 있는 이런 산업화 속에 안전용품에 대한 니즈는 항상 있었습니다. 그리고 재난과 안전취약계층은 늘 저희 옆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거에 대한 솔루션은 항상 이슈가 생길 때만 있었고 그 위에 솔루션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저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앞에 보이시는 건데요. 실제로 보건복지부 정부 매뉴얼에 따르면 보행이 가능한 사람과 보행이 불가능한 사람으로 나눴을 때 재난 발생 시에 구조하지 않고 현장에 버리고 간다라는 비현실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재난에서 생명의 순위를 매기는 건데요. 저는 그래서 많은 산업재해와 그리고 교통약자들에 대한 문제점을 좀 더 해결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현실적인 문제를 좀 파악하고자 많은 논문과 그리고 이제 전공과 교수님을 찾아가면서 문제를 해결하게 되었는데, 크게 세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재난 발생 시에 가장 첫 번째로 어, 발생하는 이유는 일 분 유해가스가 발생을 하는데, 이 일 분이라는 피난 골든타임의 유해가스는 건장한 분들도 교통약자로 만들 수, 의식을 잃게 만들기 때문에 교통약자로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한 명을 구조할 때마다 네 명의 이상의 많은 인력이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어, 지금까지 나왔던 안전용품은 전부 다 보행이 가능한 사람 위주의 용품만 나왔다는 점. 그래서 저희는 세 가지로 솔루션을 제공했습니다. 사용하기 간편해서 삼 초면 작동이 가능하고, 그리고 기존의 인력을 대폭 감소해서 일 인으로도 운송이 가능할 수 있는 제품, 또한 보행 약자들을 위한 그런 구조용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기존에 드는 원리가 아니라 바퀴가 있기 때문에 슬라이딩 구조로 만들게 되었는데요. 의식을 잃은 사람을 에어포켓으로 에어백을 어, 발, 어, 작동을 시키면 에어포켓으로 감싸서 바퀴가 있기 때문에 여성 혼자서도 성인 남자 한 명을 육지에서도 운반할 수 있고 계단 그리고 산악, 항공, 해양에서도 동시다발적으로 쓸 수가 있게 만들었습니다. 어, 이러한 솔루션을 제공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렸었는데요. 생명을 다룬다는 그런 사명감을 가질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되었고, 수많은 내구성 테스트, 방염 테스트, 유해 환경 인자, 충격 테스트, 그리고 실사용 테스트를 통해서 제품의 인증을 어, 고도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구매하는 기관 그리고 사용하는 사람들한테 세 가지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살릴 수 있고, 재해 비용을 감소시킬 수 있고, 기관의 이미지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구조용품과는 많은 차별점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가장 큰 차별점은 인력을 가-, 대폭 감소하기 때문에 일 분이라는 재난의 골든타임 동안에 어, 예를 들면 오십 명을 구조하기 위해서는 일 분 안에 이백 명이 투입돼야 되지만, 저희는 일 분 안에 오십 명이면 최소 오십 명으로만 구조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여러 가지 테스트를 거쳐서 의료기기 인증과 많은 수상을 통해서 좀 더 고객들한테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당연히 이런 사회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사회적인, 어, 경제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 사회적 경제몰에 저희 제품을 업로드를 시켰고, 그리고 최근 안전보건공단이라는 정부 공공기관의 안전신기술 제품으로도 선정이 되었습니다. 또한 조달청 벤처나라의 혁신 제품으로 선정이 되어 정부기관과 지자체의 홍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또한, 어, 유통협력사로는 대기업에 납품할 수 있게끔 삼성, 현대, 뭐 엘지 같은 대기업에 납품할 수 있는 아이마켓 코리아와 저희가 협약사로 체결을 완료를 했고, 국내뿐만 아니라 수출 의향을, 어, 의향서를 받았기 때문에 해외 유통 벤더랑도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앞으로 커져가는 산업화 시대에 안전은 굉장히 큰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투비 시장뿐만 아니라 비투지 시장에서도 예산은 매우 증대가 되고 있고, 이에스지 경영에서 저희는 에-, 소셜 분야의 새로운 지표를 제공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미 현장 검증을 통해서 수많은 대기업과 공공기관의 구매 의향을 받은 상태이고, 실제로 한국과학기술정보원, 그리고 보시코리아, 그리고 삼성물산, 어, 그리고 충북대학교 병원에 일부 납품을 했고, 삼성물산에는 저희가 자재 아이템으로 등록을 완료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도 유사 비즈니스가 없다라는 걸 판단을 하고 해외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 수출협회에 저희가 등록을 하고 미국, 유럽, 일본 삼 개국에 저희 제품에 대한 구매 의향서를 받고 이거에 대한 발굴 보고서를 바탕으로 지금 팔로업 중에 있습니다. 저희 비즈니스 전략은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법적으로 산업안전보건법에 이미 사업장에 법, 어, 들것을 비치해야 된다는 법적 항목, 그리고 어, 제품을 구매함으로써 기관에 대한 이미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재난 사용 시에 한 번에 논스톱으로 하고 수 있게끔 패키지를 하기 위해서 관리의 편함 그리고 사용의 편안함을 모두 제공드릴 수 있습니다. 어, 저희 골든아워는 지금은 구조에 관련된 아이템만 만들었지만 앞으로는 장애인, 노인, 그리고 바이오의 항목까지 합쳐서 소셜 바이오 회사로서 많은 취약계층을 위해서 아이템을 만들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